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통제구역 엔씨 십칠의 세계는 절대 접근 금지. 엔씨 십칠 세계는 길드 허가 없이는 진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들어가는 유니폼에 기본 내장되어 있는 귀환장치가 작동되어 당신을 바로 길드로 돌아오게 만들 겁니다. 혹시라도 이 귀환장치를 부정하고 모험을 계속한다면 당신은 엔씨 십칠의 세계 모험했던 베테랑 모험가들인 비올라씨와 타케시씨 그리고 카지로씨처럼 그곳에서 끔찍한 시간을 보낼 겁니다. 참고로 이 세 사람은 살아 돌아왔지만 타케시씨는 온 몸이 썩어버려서 살아있지만 살아있다는 말에 별 의미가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카지로씨는 무령형할 수 없는 무언가가 되셨습니다. 정신은 미쳤고 사실상 죽었다고 보면 됩니다. 인간이었던 비올라씨는 그나마 새쭉 났지만 종족과 정신 등 다양한 곳이 개조되어 그녀는 더 이상 비올라라는 존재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경고는 충분했습니다. 가지 마세요. 그럼 모험가 여러분, 우주 끝, 과거와 미래의 경계, 혹은 너무 조용한 숲속까지 어디서든 재미있고 안전한 모험하시길 바랍니다.